5월 26일 오전 9시입니다. 출근을 하기 위해 내려와 있고요. 지금 어제부터 조금 반등이 나와서 어제 약 1억 정도를 복구를 한 상태고, 지금 보시면은 1억 한 1,500만원 정도 복구를 했는데, 오전에 제가 지금 내려오기 전에 수익금이 2,400 정도였는데 약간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조금 빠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보합이라고 봐도 될 정도의 수준이고요. 지금 메이저 코인들 위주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낙폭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좀 아침부터 이르게 매입을 했고, 비트코인 지금 차트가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니에요. 반등이 나온 후에 어느 정도 횡보를 해주고 있고, 저는 이제 어제 조정이 나올 거라 예상을 하고 이쯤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를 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재매수를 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런 상태고, 이게 연속으로 이렇게 지금 이게 4시간 봉인데 연속으로 양봉이 나오면 어느 정도의 조정은 사실 필요해요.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서 미리 익절을 해주고 다시 저점을 잡아주는 그런 전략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저는 오전 9시부터 약간 빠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오전 9시부터 오전 10시 반, 11시까지는 좀 크게 반등을 하는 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털었다가 9시 3분에 다시 태웠습니다. 다시 태우고 약 한 5% 정도에서 10% 사이 수익을 먹은 다음에 다시 매도를 해주는 그런 전략을 택했고, 유효했던 것 같아요. 유효했던 것 같고, 오늘 오전부터는 약간의 조정이 동반되고 있는데, 조정이라고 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포지션을 많이 늘려놨으니까 어느 정도 수익을 기대하면서 조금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계좌는 원래는 이제 8억 1000짜리 계좌고요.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10억 정도 만들면은 복구를 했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조금 자금이 들어갈 때가 있어서 1억 정도 출금을 한 상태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Your heart react, it never does. My mind.
지금 틀고 있어요.
후 사용하십시오.
있습니다.